자, 예제 이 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읽어보니까는요. 루트 칠십이의 소수 부분을 A, 그 다음에 루트 십팔의 소수 부분을 B라고 할 때 A 빼기 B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요. 자, 우리가 무리수에서 정수 부분하고 소수 부분 구하는 거 배운 적 있었거든요. 과연 그 정수 부분, 소수 부분 구하는 거를 서술형으로는 어떻게 답을 적을 수 있을지를 한번 유심히 한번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삼 단계로 나눠져 있고요. 일 단계에서는 일단 A값, 즉 루트 칠십이의 소수 부분부터 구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루트 칠십이가 대략 얼마 정도 되는지를 파악할 수 있거든요. 루트 칠십이가 정확히 얼마다라고 구하는 건 불가능하지만 아무리 못해도 정수 부분 정도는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루트 칠십이가 대충 얼마 정도 되느냐? 그렇지. 루트 칠십이는요. 앞뒤 제곱수 파악해 볼 수 있죠. 칠십이 바로 앞에 제곱수는 육십사. 즉 루트 칠십이는 루트 육십사보다는 클 거야. 당연히. 그리고 칠십이 다음 제곱수는 팔십일 아니에요? 그렇지. 그러면은 루트 칠십이는 루트 팔십일보다는 작겠다. 요거를 이렇게 한 문장을 좀 언급을 해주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루트 칠십이는 루트 육십사보다는 크면서 루트 팔십일보다는 작을 것이다. 근데 루트 팔십, 어, 루트 육십사는 팔이죠. 그리고 루트 팔십일은 구잖아. 아, 그러면은 루트 칠십이는 팔보다는 크면서 구보다는 작으니까 그 사이에 있는 루트 칠십이라는 녀석은 대략 얼마라는 거야? 팔 점 어쩌고 저쩌고 정도 되겠다라는 것을 우리는 파악할 수가 있는 겁니다. 되니? 그러면 요 소수점을 기준으로, 소수점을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부분이 바로 뭐가 된다? 정수 부분이 되지 않겠어요? 그리고 소수점을 기준으로 요 오른쪽에 밑으로 내려가는 애들이 바로 소수 부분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되니? 자, 우리 보면은요, 요 소수점 기준으로 오른쪽에 해당하는 소수 부분은 우리가 알기가 참 힘들어요. 그리고 이거는 뭐 영원토록 끝나지 않기 때문에 정확한 값을 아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근데 상관없어요. 왜냐? 정, 어, 소수점을 기준으로 소수 부분은 불명확하지만 왼쪽에 있는 정수 부분만큼은 확실하지 않니? 아, 그러면은 루트 칠십이의 정수 부분은 얼마가 된다? 팔이 된다는 것 정도는 구할 수 있는 거잖아. 그죠? 그리고 소수 부분은 어떻게 구하는 거야? 요 소수 전체에서 소수 부분만 구하려면은 전체 소수에서 정수 부분만 빼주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되니? 그죠? 그럼 아마도 뭐 영 점 블라 블라 정도가 나오겠지만 그런 식으로 답을 쓰면 안 되는 거고요. 정확히 쓰려면 어떻게 된다? 루트 칠십이라는 전체 수에서 정수 부분 팔만 빼준다. 즉 루트 칠십이 빼기 팔이라고 요 소수 부분을 요런 식으로 답을 쓸 수가 있겠습니다. 되니? 자, 요 과정을 우리가 서술형으로 깔끔하게 정리를 하면은요. 아까도 얘기했었지만 루트 칠십이는 루트 육십사보다는 크고 루트 팔십일보다는 작다 에서 정리하면은 루트 칠십이는 팔보다는 크고 구보다는 작으니까 요 사이에 있는 녀석은 대략 팔 점 블라 블라 정도 된다. 그죠? 그러면은 소수 부분을 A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A는 결국 루트 칠십이 빼기 팔이라고 우리는 그 값을 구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지만 마지막으로 하나 더 우리가 신경 써줘야 되겠죠. 루트 칠십이 꺼낼 만한 거 있습니다. 삼십육 곱하기 이니까 루트 칠십이를 육 루트 이로 꺼낼 거 다 꺼내서 다 어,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A는, A의 값은 육 루트 이 빼기 팔이다 라고 우리는 A 값을 먼저 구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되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일 단계를 무사히 써내려갔다면요, 이 단계 비슷하거든요. 비슷한 방식으로 우리는 B의 값까지도 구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B의 값은 뭐라 그랬냐면요, 루트 십팔의 소수 부분이라고 했거든요. 그 요것도 마찬가지로 루트 십팔은 누구보다는 십팔 바로 앞에 있는 제곱수는 십육이니까 루트 십육보다는 클 것이고 십팔 바로 뒤쪽에 있는 제곱수는 이십오 아니겠어요? 루트 이십오보다는 작겠지. 되니? 근데 루트 십육은 사로 깔끔하게 나오고요. 루트 이십오는 오로 깔끔하게 나오니까 그 사이에 있는 루트 십팔은 대략 사 점 어쩌고 저쩌고 정도 되겠다라는 것을 파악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정수 부분은 사가 되겠고요. 소수 부분은 루트 십팔에서 정수 부분 사만큼을 빼준 거 아니겠어요? 그거가 바로 B의 값이 된다는 것을 간단하게 언급해 줍시다. 그래요. 자, 루트 십팔은 루트 십육보다 크고 루트 이십오보다 작으니까 결국 루트 십팔은 사보다는 크고 오보다는 작다. 그래서 루트 십팔은 대략 사 점 블라 블라이기 때문에 소수 부분을 구하려면, 즉 B의 값은 루트 십팔 빼기 사로 정리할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요것도 요렇게 해서 끝나면은 좀 아쉽잖아. 꺼낼 거 다 꺼내니까 루트 십팔은 삼 루트 이로 끄집어낼 수 있겠고요. 즉 B의 값은 얼마가 나왔다? 삼 루트 이 빼기 사라고 우리는 정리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되니? 좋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우리는 일 단계, 이 단계를 통해서 A하고 B의 값을 각각 구할 수 있었고요. 삼 단계에서 문제에서 마지막으로 물어보는 거 정리해 줘야 되겠죠. A 빼기 B 합시다. 그죠? A 빼기 B라는 거는 육 루트 이 마이너스 팔에서 삼 루트 이 마이너스 사를 빼주라는 거잖아. 근데 여러분들 뺄셈 계산에서 항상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그죠?
빼줄 때는 삼 루트 이 빼기 사를 빼줄 때는요. 그냥 연결 지으면 안 되겠죠. 마이너스 삼 루트 이 빼기 사 이렇게 그냥 연결 지으면 안 되고 삼 루트 이 빼기 사를 통째로 빼주라는 거 아니겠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괄호 쳐야 됩니다. 괄호 안 치면은요, 당연히 감점 들어가고 계산 결과도 흐트러지겠죠. 되니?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뺄셈 계산할 때는 일단 이렇게 괄호를 묶은 다음에 뺄셈, 그치? 그런, 그런 식으로 식을 적어야 된다. 그래서 육 루트 이 빼기 팔, 그렇지. 일단 A 자리에다가 육 루트 빼기 팔을 괄호 쳐가지고 대입했고요. 빼기 괄호 쳐서 B 대신에 삼 루트 이 빼기 사를 요렇게 우리가 정리해 줄 수가 있었습니다. 어, 대입해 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요 가운데 마이너스 어떻게 해야 돼? 분배 법칙 뿌려야 돼요. 여기서 여러분들 은근히 계산 실수하는 경우 굉장히 많거든요. 가운데 있는 마이너스 분배 법칙 뿌려가지고 무리수는 무리수끼리, 유리수는 유리수끼리 계산을 했더니 어떻게 정리가 된다? 육 루트 이 빼기 삼 루트 이는 삼 루트 이. 되니? 그리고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아니야? 그럼 요거 결국 마이너스 팔 더하기 사죠. 그렇죠. 이런 거 계산 조심합시다. 그래서 유리수 부분은 마이너스 사가 된다. 그래서 우리는 최종적인 정답은 삼 루트 이 빼기 사라는 최종적인 정답을 요렇게 얻어낼 수가 있었습니다. 되니? 좋습니다. 쉬운 듯 또 막상 서술형으로 적으려니까 답이 어 약간 좀 여러분들이 좀 답 작성하는 데 있어서 좀 어려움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 특히 요 마지막 부분에서 A 빼기 B, A 자리에다 대입하고 B 자리에다 대입하는 거 알겠는데 항상 대입할 때는 괄호를 쳐서 대입을 해야 계산 실수를 방지할 수 있다. 그거를 여러분들이 조금 조심해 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되니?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예제 이 번 문제 풀어볼 수 있었고요. 비슷한 유형의 유제 이 번 문제 바로 넘어갈게요.